김소연 씨, 정식 절차도 거치지 않고 특혜로 들어오셨다는데 사실입니까?
안녕하세요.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어느 도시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에 적어주세요. 그 날카로운 질문이 울려 퍼진 곳은 바로 오백억 원 규모의 동해 심해 생태계 복원 사업 발표가 열리고 있는 해운대 글로벌 해양연구소의 대회의실이었습니다. 서른 명이 넘는 임원과 핵심 연구원들이 숨을 죽인 채 단상 아래 초라하게 서 있는 한 여인을 쏘아보고 있었죠. 질문을 던진 이는 연구소의 인사 책임자 박유라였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공개적인 모욕을 주기 위해 계산된 듯 차가웠고, 해운대 마린시티의 고급 아파트에 사는 그녀는 중동의 낡은 빌라에 사는 김소연을 향해 경멸을 담아 쏘아붙였습니다. 딸아이를 앞세워 동정심을 유발하는 게 당신의 방식인가요? 여기는 정당하게 경쟁해서 들어온 엘리트들이 모인 곳입니다. 소연의 얼굴은 순식간에 핏기가 가셨고 주변의 모든 시선이 날카로운 비수처럼 그녀의 심장에 박히는 듯 했습니다. 숨이 턱 막혀오는 절망 속에서 그녀는 그대로 무너져 내리기 직전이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희망이 사라지고 그녀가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지기 직전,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인물이 회의실에 굳게 닫힌 문을 열고 나타났습니다. 회의실의 무거운 침묵을 깬 것은 바로 여덟 살 김지우의 또랑또랑한 목소리였습니다. 아이는 자신의 작은 몸보다 더 커 보이는 태블릿 화면을 높이 든 채 당당하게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이모가 엄마 저장장치 가져가는 거 제가 봤어요. 모든 사람의 시선이 아이가 든 화면으로 집중되었습니다. 그곳에는 어젯밤 열한 시 십사 분 박유라가 아무도 없는 소연의 연구실에 몰래 들어가 책상 서랍을 뒤지고 작은 저장 장치를 꺼내 자신의 가방에 황급히 넣는 장면이 감시 카메라 영상으로 선명하게 재생되고 있었습니다. 박유라의 얼굴은 순식간에 종이장처럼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녀는 당황하여 말을 더듬으며 변명하려 했지만 이, 이건 오해야. 나는 그냥 자료를... 이라는 말은 그 누구의 귀에도 닿지 않았습니다. 영상 속 명백한 증거 앞에 모든 변명은 무의미했죠. 유라의 비열한 절도 행각은 명백히 드러났지만 이것은 거대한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습니다. 그녀가 그토록 절박하게 자료를 훔쳐야만 했던 진짜 이유는 곧 회의실에 더 큰 폭탄을 터뜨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유에스비 저장 장치에 담긴 것은 단순한 발표 자료가 아니었습니다.
한도연 소장은 얼음처럼 차가운 목소리로 마치 박유라의 마지막 숨통을 끊듯 말했습니다. 거기엔 우리 연구소의 미래이자 그 가치를 돈으로 환산하면 수조 원에 달하는 포세이돈 프로젝트의 핵심 알고리즘 원본이 들어있었지. 박유라 책임자, 최종 제안 백만 달러 라는 제목으로 중국 상하이의 경쟁사 블루드래곤 테크와 주고받은 이메일에 대해 설명해 보시겠소. 회의실의 공기는 그 순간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단순한 직장 내 괴롭힘이나 모함인 줄 알았던 사건의 본질이 연구소의 존폐는 물론 국가의 핵심 기술을 팔아넘기려 한 끔찍한 기업 스파이 행위였음이 드러난 것입니다.
모든 이들이 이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배신 행위에 경악하는 동안 한도연 소장의 시선은 전혀 다른 곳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은 국가 기밀 유출이라는 거대한 사건이 아닌 겁에 질린 채 엄마의 옷자락을 붙잡고 있는 작은 아이 김지우에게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굳어버린 사람들 사이를 지나 지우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어깨를 부드럽게 감싸 안으며 회의실의 모든 사람들을 향해 이십 년간 묵혀온 통안의 비밀을 터뜨렸습니다. 여러분께 밝힐 사실이 있습니다. 김소연 박사는 이십 년 전 불의의 사고로 잃은 제 외아들 한도준의 약혼자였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김지우는 제가 존재조차 몰랐던 제 유일한 친손녀입니다. 회의실은 그야말로 죽음과 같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방금 전까지 세상을 뒤흔들 것 같았던 기업 스파이 사건마저도 이 충격적인 고백 앞에서는 한낱 가십거리처럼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연구소 전체를 뒤흔든 특혜 채용 스캔들의 뿌리가 소장 개인의 비극적인 가족사에 깊이 박혀 있었던 것입니다. 숨겨진 가족관계가 드러난 것만으로도 모두가 넋을 잃었지만 그 누구도, 심지어 이십 년의 세월을 후회 속에 살아온 한도연조차 김소연이 그저 아들의 연인이자 자신의 며느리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녀가 연구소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그 누구보다 강력한 비장의 카드를 조용히 쥐고 있다는 사실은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소장님의 통안의 고백이 끝나자 그는 비로소 이십 년 묵은 짐을 내려놓은 듯 지친 얼굴로 소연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이제 그녀를 불쌍한 며느리이자 가여운 손녀의 어미로 자신의 권위 아래 거두어 보호해야 할 대상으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회의실의 모든 사람들 역시 소연을 동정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비극적인 과거를 딛고 일어서려는 가련한 여인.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모든 동정과 연민의 분위기를 산산조각내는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소장님, 정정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 목소리는 더 이상 떨리지 않았습니다. 크지는 않았지만 회의실의 공기를 가를 만큼 단단하고 명료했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다시 한번, 그러나 이번에는 전혀 다른 의미로 김소연에게 쏠렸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허리를 폈고 움츠렸던 어깨는 당당하게 자리 잡았으며 푹 숙였던 고개는 꼿꼿하게 들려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가락에 끼워진 낡고 빛바랜 조개 반지가 회의실의 차가운 조명 아래 기묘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주변 임원들의 손목에 번쩍이는 수천만 원짜리 명품 시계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초라했지만 이상하게도 그 어떤 보석보다도 강렬하게 시선을 끌어당겼습니다. 소연은 자신의 손을 들어 올리는 대신 한도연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며 말했습니다. 그녀의 입술에서 흘러나온 문장들은 마치 잘 벼려진 칼날처럼 회의실의 모든 계산과 권력 구도를 단숨에 베어버렸습니다. 저는 한도준 박사의 약혼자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포세이돈 프로젝트의 핵심 기술, 특허번호 케이알 십 이천삼 공공팔팔 일이사의 공동 특허권자입니다. 잠시 숨막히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마지막 쐐기를 박았습니다. 다시 말해, 저는 이곳의 직원이 아니라 이 연구소의 가장 중요한 자산의 절반을 소유한 주인입니다. 그 말은 단순한 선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 방에 있는 모든 사람의 운명을 결정지을 수 있는 절대적인 권력의 선포였습니다. 그 순간 한도연의 뇌리 속에서 이십 년 전 아들의 목소리가 천둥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독일 킬 해변의 짠 바람 속에서 도준은 바로 그 조개 반지를 내밀며 열정적으로 말했었습니다. 아버지, 이 반지는 이 해변에서만 나는 특별한 조개로 만들었어요. 이 반지를 주면서 소연이에게 제 인생의 절반을 약속했습니다. 앞으로 제가 이뤄낼 모든 연구 성과의 절반은 법적으로도 제 마음으로도 온전히 그녀의 것입니다. 그저 젊은 연인들의 철없는 사랑의 증표라고 치부했던 낡은 조개 반지는 아들이 남긴 마지막 유언이자 결코 거스를 수 없는 법적 효력을 지닌 계약의 상징이었습니다. 과거의 기억이 현재의 폭로와 충돌하며 돌이킬 수 없는 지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회의실의 공기는 단순한 긴장감을 넘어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기 직전의 재앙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상황이 돌이킬 수 없는 지점에 이르렀다고 생각한 바로 그 순간, 아무도 예상치 못한 곳에서 또 다른 폭탄이 터졌습니다. 박유라에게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며 그녀의 온갖 잡무를 도맡아 하던 존재감 없던 한 젊은 연구원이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휴대폰을 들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의 얼굴은 공포와 결단이 뒤섞여 창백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박, 박 책임자님은 저에게 승진을 약속하시며 김소연 박사님의 서버 접근 기록을 조작하고 이 모든 가짜 스캔들을 언론과 연구소 내부에 퍼뜨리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는 숨을 몰아쉬며 휴대폰의 녹음 파일을 재생했습니다. 스피커를 통해 박유라의 교활하고 냉소적인 목소리가 회의실 전체에 생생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 여자 하나 묻어버리는 거 일도 아니야. 자네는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뒷일은 내가 다 책임질 테니. 명백한 증거 앞에 박유라의 세계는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녀는 무언가 소리치려 했지만 목소리 대신 기괴한 신음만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희망마저 무너져 내리는 순간 보안팀 직원들이 그녀의 양팔을 붙잡고 회의실 밖으로 끌어냈습니다. 한때 연구소의 엘리트로서 모든 것을 손에 쥐었던 그녀는 이제 한낱 범죄자로 전락하여 힘없이 끌려나갔습니다. 모든 음모가 밝혀지고 정의가 실현되는 듯 보였지만 가장 깊고 고통스러운 진실은 아직 수면 아래에 있었습니다. 박유라가 끌려나간 후 찾아온 잠시의 정적을 깬 것은 한도연 소장의 흐느낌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 앞에서 그동안 지켜온 모든 체면과 권위를 내던지고 무너지듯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통한의 후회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이십 년 전, 바로 제가 제 아들에게 소연 씨와 헤어지라고 강요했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우리 집안은 대대로 해운대 마린시티 펜트하우스에 살아온 명문가다. 부산 중동의 작은 빌라 출신과 섞일 수는 없다. 제 오만과 편견이 담긴 이 한마디가 제 아들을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그의 고백은 회의실의 모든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아들을 잃은 비극적인 아버지가 아니라 아들을 죽음으로 내몬 가해자였다는 끔찍한 진실. 그는 눈물을 흘리며 소연과 지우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 어리석음이 이십 년간 손녀의 존재조차 모른 채 살게 했습니다. 소연아, 지우야, 이 죄 많은 할아버지를, 이 못난 아버지를 용서해다오.
권력의 정점에서 군림하던 연구소장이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고 용서를 구하는 모습은 그 어떤 폭로보다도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제 이 모든 비극과 갈등을 끝낼 수 있는 열쇠는 가장 약하고 상처받았던 한 여인의 손에 쥐어져 있었습니다. 한도연의 통한의 고백이 끝나자 소연은 그에게 천천히 다가가 차갑게 식어가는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녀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지만 그 안에는 원망 대신 깊은 연민과 따뜻한 용서가 담겨 있었습니다. 아버님, 도준 씨도 이걸 바랐을 거예요. 그녀의 목소리는 회의실에 모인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른 뒤 자신의 결심을 밝혔습니다. 이 특허 기술로 얻게 될 모든 수익은 한도준 해양과학재단을 설립하는 데 사용하고 싶습니다. 저처럼 배경은 없지만 바다를 향한 뜨거운 열정과 실력을 가진 젊은 과학자들을 위해 쓰고 싶어요. 이것은 단순한 용서가 아니었습니다. 과거의 비극을 딛고 더 고귀한 가치를 실현하려는 복잡하지만 아름다운 조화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녀의 선언에 회의실에서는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한때 그녀를 의심하고 경멸했던 눈빛들은 이제 존경과 찬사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며칠 후 박유라는 기업 기밀 유출 및 명예훼손 혐의로 구속되었고 그녀가 불법적으로 축적한 수십억 원의 재산은 모두 재단에 귀속되었습니다. 그녀를 따르던 이들은 모두 징계위원회에 회부되어 연구소에서 불명예스럽게 쫓겨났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지키려 했던 엘리트의 성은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몇 달 후 해운대 바닷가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가장 좋은 자리에 한도준 해양과학재단이 문을 열었습니다. 설립식 날 한도연과 김소연, 그리고 어느새 훌쩍 자란 김지우 세 사람이 나란히 서서 바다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한때 중동의 낡은 빌라에서 내일을 걱정하던 모녀는 이제 수많은 젊은 과학자들의 꿈을 지원하는 재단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한도연은 지우의 목에 아들 도준의 사진이 담긴 로켓 목걸이를 직접 걸어주었습니다. 지우는 할아버지와 엄마의 손을 꼭 잡고 아빠의 유품인 조개 반지를 만지작거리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할아버지, 엄마, 아빠, 우리 이제 진짜 가족이야. 아이의 맑은 선언에 두 어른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혈연을 넘어 실연과 용서로 하나 된 진정한 가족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해운대의 따스한 햇살 아래 바다처럼 넓고 깊은 사랑이 과거의 모든 아픔을 치유하고 새로운 희망의 파도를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해운대의 바다는 여전히 푸르렀고 그 바다를 마주한 한도준 해양과학재단은 이제 국내 해양 연구의 새로운 심장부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은 재단 설립 일 주년을 기념하는 작은 행사가 열리는 날이었습니다. 과거의 긴장감 넘치던 대회의실이 아닌 햇살이 쏟아지는 유리온실 같은 연구동 로비에는 젊은 연구원들의 활기찬 웃음소리와 아이들의 제잘거림이 가득했습니다. 연구소의 풍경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한도연이 약속했던 가족 친화 정책은 단순한 구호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연구소 내에는 최신 시설을 갖춘 어린이집이 들어섰고 탄력 근무제와 육아휴직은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당연한 권리가 되었습니다. 실력과 배경을 따지던 살벌한 경쟁 문화는 사라지고 열정과 협력을 중시하는 새로운 분위기가 자리 잡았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김소연 재단 이사장이 있었습니다. 한때 특혜 채용이라는 오명 속에 고개 숙여야 했던 그녀는 이제 수많은 젊은 과학자들의 존경을 한몸에 받는 리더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가 이끄는 포세이돈 프로젝트는 예상을 뛰어넘는 대성공을 거두어 국제학회의 주목을 받았고, 재단은 설립 일 년 만에 국내 최고의 젊은 인재들이 가장 오고 싶어하는 꿈의 직장이 되었습니다. 한도연은 손녀 지우의 손을 잡고 행사장을 거닐고 있었습니다. 수십 년간 그의 얼굴을 뒤덮고 있던 권위와 근엄함은 온데간데 없고 주름진 눈가에는 따스하고 인자한 미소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연구소의 소장이 아니라 손녀의 작은 질문 하나하나에 귀 기울이는 평범한 할아버지였습니다. 오만과 편견이 한 사람의 인생, 나아가 한 가족의 운명을 어떻게 파괴하는지를 뼈저리게 깨달은 그는 재단의 모든 의사결정에서 투명성과 공정성을 최우선 가치로 삼았습니다. 그의 변화는 연구소 전체에 선한 영향력을 퍼뜨렸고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되새기게 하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지우는 어느새 열 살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이는 엄마와 할아버지 곁에서 해양 생물 도감을 펼쳐보며 조잘거렸습니다. 아이의 손가락에는 여전히 낡은 조개 반지가 끼워져 있었습니다. 이제 지우는 그 반지에 담긴 아빠의 사랑과 엄마의 기다림, 그리고 할아버지의 후회와 용서라는 모든 이야기를 알고 있었습니다. 반지는 더 이상 슬픈 유품이 아니라 세 사람을 단단하게 묶어주는 사랑의 증표였습니다.
행사가 끝나고 세 사람은 노을이 지는 해변을 나란히 걸었습니다. 붉게 물든 바다 위로 갈매기들이 평화롭게 날고 있었습니다. 일 년 전 이 자리에서 불안한 미래를 걱정했던 그들의 모습은 이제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그들의 발걸음은 가볍고 표정은 평온했습니다. 과거의 상처는 아물어 단단한 흉터가 되었고 그 흉터 위로 새로운 희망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파도 소리가 부드럽게 밀려와 그들의 발치에 닿았다가 사라졌습니다. 마치 지나간 아픔을 씻어내고 새로운 내일을 약속하는 듯 했습니다. 저물어가는 해를 등지고 선 세 사람의 실루엣은 한 폭의 그림처럼 평화로웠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한 가족의 비극과 화해를 넘어 우리 사회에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때로 한 사람의 겉모습, 그가 사는 집, 그가 가진 배경만으로 너무나 쉽게 모든 것을 판단하고 단정짓습니다. 하지만 가장 초라해 보이는 조개 껍데기 안에 가장 진귀한 진주가 숨겨져 있듯 진정한 가치는 눈에 보이는 것 너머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그들은 온몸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김소연은 자신을 짓누르던 거대한 편견과 모함 앞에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실력과 진실의 힘을 믿었고 결국 스스로의 힘으로 운명을 바꾸어냈습니다. 한도연은 평생을 바쳐 쌓아 올린 자신의 성이 오만과 편견이라는 모래 위에 세워졌음을 깨닫고 모든 것을 내려놓는 용기를 통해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영웅 김지훈은 어른들의 복잡한 세상 속에서도 가장 순수한 용기가 때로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삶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진실이 외면당하고 거짓이 판치는 순간, 당신은 침묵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작은 목소리라도 내어 진실의 편에 서시겠습니까? 만약 당신이 김소연의 입장이었다면 모든 것을 앗아간 사람을 용서할 수 있었을까요? 이 이야기에서 어떤 교훈을 얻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